아, 네. 치킨가스, 돈가스.
나 둘 다 좋아해. 한국식이랑 일본식 둘 다 좋아해.
행복을 담은 밥상.
했는데 밥상을 저희 바뀌었는데. 예.
감사합니다.
다 나오고 안
아!
빵이다. 맛있게 드세요. 그거네, 지하 내려가서.
여기 맞네.
사회 비이상적으로 크잖아. 근데도 안 맞다고 우리 아빠. 방이었어, 방이. 우리 아빠 88이니까. 엄청 뚱뚱해.
응. 먹어볼래. 사이라떼?
조금 크게? 한 66? 이렇게. 아니야, 전체적으로. 이거보다 작다며.
<laughs> 짠! 집에 와서 아까 카페에서 오빠 일하는 거 옆에서 보고 저도 유튜브 편집하고 이제 너무 피곤해서 일찍 집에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팩해주고 있어요. 제가 썼던 팩 중에서 진짜 완전 인생템. 근데 이게 이렇게 지금 불투명하잖아요. 이 에센스가 다 피부에 스며들어서 나중에는 투명해져요. 자면 자도 돼요. 진짜 중요한 날 전에만 붙이는데 일단 트러블 없애주고 그냥 촉촉함, 탱탱함, 막 리프팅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진짜 좋아요. 그냥 유튜브 영상 찍으니까 한번 그냥 관리하는 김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<laughs> 짠! <clears throat> 보이세요? 이렇게 점점 투명해지다가 나중에는 그냥 원래 평상시에 알던 그런 시트지 팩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팩처럼 완전 투명해져요. 그러면 그 말인즉슨 이 에센스들이 다 피부에 스며들었다고 보면 되는 거죠. 전 이제 피곤하니까 자러 가볼게요. 안녕. 더멀 매트릭스 facial dermal care 마스크.
앞에 제가 붙였던 팩이 이 팩이에요. 이 팩은 인터넷에서 구매도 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SNS에서 제가 팔로우하는 분이 공구하셔가지고 거기서 구매를 했어요. 팩은 올리브영 같은 데서만 좀 많이 샀었는데 이 팩 쓰고 나니까 다른 팩은 효과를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거는 그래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봤어요. 편집하다가 갑자기 너무 제 얼굴 위주로만 찍은 것 같아서 급하게 팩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시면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.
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신랑 신부, 신부 친지 직장 동료분들께서는 사진
등갈비찜 모셨네 좀.
가상현실 끝나고 나서?
짠! 결혼식 끝나고 행궁동카페 가려고 합니다. 비가 오는 그 분위기가 이쁘게 어울려지는 카페를 찾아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.
잠시 후 70km.
낭만 많어. 가만!
그렇게 하니까 노래 같잖아.
이거 먹어야 되겠다.
뭔지 알아?
몰라.
파리스 긴자가 뭐예요?
홍차 베이스고요. 그다음에 베리류가 같이 블렌딩되어 있어요.
샤요?
진짜 왜 어이가 없다.
저기
5분 하니까 물량이 푹 난 거야. 분량이. 그래서 10분 채워야 광고 낼 수 있어서 백악기로 또 5분 해줬어.
그러게. 혼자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
계란 응.
아니 이거 맛있다.
뭐가
커피가 맛있다.
뭔 일이야?
맛있다. 안 쓰다 많이.
진수한다 그러지 않니?
자, 우리 알아보면 더 쪽팔릴 거야.
왜 고개를 끄덕여.
오, 지영이 원샷.
어깨가? 나 미친놈.
1차는 똥집, 2차는 오돌뼈. 올리브. 난 추위를 많이 타서.
아니, 잘 안 나온다.
아, 살짝 걸칠.
잘 나왔어 이거 그거야.
여기에 나시 까셨어.
어허.
짠!
그 느낌 나지 않아?
나 하나만 더 해줘. 자, 나 하나만 더 해줘.
그럼 나도.